노이즈 캔슬링 이어폰이나 헤드셋, 이명을 유발하거나 청력을 손상시키진 않을까? 자는 동안에 계속 착용한다면 귀가 압박되는 느낌이 불편하시다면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청력을 보호하는지 아니면 손상을 유발하는지 이명난청 환자분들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귀 건강에 대한 모든 정보 청이보감의 김시진 원장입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이나 헤드셋 사용하시죠? 주변 소음을 차단해주니까 집중하기도 좋고 음악도 더 생생하게 들리는데요. 근데 혹시 이런 생각 해보셨나요? 노이즈 cancelling이 귀 건강에 정말 괜찮을까? 이명을 유발하거나 청력을 손상시키진 않을까? 오늘은 노이즈 cancelling이 청력과 이명에 미치는 영향을 낱낱이 분석해보고 이명난청 환자분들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청력을 보호하는지 아니면 손상을 유발하는지 이 부분 먼저 짚어봐야겠죠. 노이즈 cancelling은 외부의 소음을 줄여서 작은 볼륨으로도 소리를 잘 들을 수 있게 해주는 기능입니다. 볼륨이 커지는 걸 막아주기 때문에 소음성 난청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주변 소음을 차단하기 때문에 장시간 사용하면 오히려 소음에 대한 뇌의 내성이 줄어들어서 평소엔 신경 쓰이지 않던 작은 소리에도 스트레스 반응이 나타나는 청각 과민증을 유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외부 소리와의 차단으로 인해서 청각정보 처리 능력 발달에 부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주장도 제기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특히 성장기 아동, 청소년의 경우에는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을 장시간 사용하는 것이 청각정보 처리 장애 유발 가능성을 높일 수 있다라는 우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노이즈 cancelling이 미치는 영향에 대한 연구는 아직 부족하지만 긍정적인 면 그리고 부정적인 면이 같이 제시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올바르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노이즈 캔슬링 자체가 이명을 직접적으로 유발하는 것은 아니지만 외부 소음이 완전히 차단되면 이명이 상대적으로 더 또렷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노이즈 cancelling을 사용할 때 귀가 먹먹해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요. 이때 이명을 더 크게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일부 이명 환자들에게는 노이즈 cancelling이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 특히 바깥 소음에 노출될 때 이명이 커지는 분들, 귀울림 증상을 가진 분들이라면 노이즈 cancelling이 외부 소음을 차단해주기 때문에 이명을 덜 느낄 수 있습니다.
이명난청을 겪고 계신 분들, 그렇지 않은 분들 모두 올바르게 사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볼륨, 시간, 모드 이 세 가지를 주의해서 사용해주세요. 첫 번째는 볼륨입니다. 노이즈 캔슬링 기능으로 외부 소음이 차단되면 더 작은 볼륨으로도 소리를 잘 들을 수 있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볼륨은 최대 볼륨의 50%에서 60% 이하로 설정해주세요. 두 번째, 시간. 되도록 적은 시간 사용해 주시는 것이 가장 좋고 하루에 1시간에서 2시간 이하로 사용해 주세요. 그리고 1시간 사용 후에는 10분에서 15분 정도 반드시 귀를 쉬게 해주면서 귀가 회복할 시간을 주세요. 세 번째, 모드. 완전한 노이즈 캔슬링 모드보다는 주변 소리를 일부 들을 수 있는 모드를 활용해서 뇌가 바깥 소음과 완전히 단절되지 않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소음이 심한 환경에서는 캔슬링 기능을 사용하되 그렇지 않은 환경에서는 기능을 꺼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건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 소음이 심한 곳에서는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지하철이나 버스처럼 소음이 심한 상황에서 노이즈 cancelling을 사용하면 볼륨을 낮춰도 잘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청력 보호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외에는 일반 이어폰을 사용해주세요. 노이즈 cancelling을 장시간 사용하게 되면 오히려 소음에 대한 뇌 내성을 감소시켜서 작은 소리에도 예민해질 수 있으니까요. 이 부분 꼭 주의해주세요. 안 됩니다. 절대로 추천하지 않아요. 우선 이어폰은 귀를 압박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자는 동안에 계속 착용한다면 귀 주변의 순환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작은 소리일지라도 지속적으로 소음에 노출되는 상태이기 때문에 청력 손상을 일으킬 수 있어요. 귀 건강을 위해선 자는 동안에는 절대로 이어폰을 착용하지 않아야 합니다. 헤드폰을 추천드려요. 이어폰은 귀 안을 직접 막는 형태이기 때문에 외이도가 폐쇄되고 습한 환경을 만들어서 외이도 감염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귀 주변 혈류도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이어폰보다는 헤드폰을 추천드려요. 노이즈 cancelling은 외부의 소음을 제거하기 위해서 반대 위상의 소리를 생성해서 소음을 상쇄합니다. 특히 엔진 소리 같은 저주파 소음을 효과적으로 제거하는데 이 과정에서 귀 내부의 압력이 변한 듯한 착각을 일으킬 수 있어요. 귀가 압박되는 느낌이 불편하시다면 노이즈 cancelling의 강도를 조절하거나 적응 기간을 가지는 게 좋습니다. 오늘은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이 청력과 이명에 미치는 영향을 알아봤습니다. 잘 사용하면 도움이 될 수도 있지만 잘못 사용하면 오히려 귀 건강을 해칠 수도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고 오늘 알려드린 올바른 사용법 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유익한 귀건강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청이보감과 함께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